네. 화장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샵사이더에서 예전에 구매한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바디수트라고 해야 되나? 이거 입고 나갈게요. 샵사이더 진짜 최고예요. 그러니까 좀 잘못 구매를 하면 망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몇 번 망해봤거든요. 근데 어, 잘 입으면요 진짜 예쁜 것들이 많아요. 벌써 저 이거 삼 년째 입고 있어요. 어, 매년 여름마다. 너무 마음에 드는 착장입니다. 이거
택배 받고 입어보는 시간이 제일 신나잖아요. 이번에 제가 모카무스 색깔이 트렌드라는 거 알고 나서 되게 그 색깔이 꽂혔는데, 그래서 갈색 치마에다가 그 갈색 양말을 신었는데 약간 축구 선수 같은 느낌이 났어요. <laughs> 그리고 저 체크 치마 있잖아요. 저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아이템이더라고요. 안에 속바지가 들어있는데 너무 편해요. 좀 짧긴 한데 그래서 상의를 다른 색깔로 갈아입어도 너무 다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어, 그리고 편하기도 엄청 편했어요. 그리고 이 치마는 너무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사실 모양이 너무 예쁘기도 했고, 근데 일단은 길이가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허리를 딱 까딱 숙이기만 해도 아주 속옷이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검정색 바지를 짧은 걸 입어봤는데 영 맛이 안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쉬워요. 그리고 이 치마는 어, 저 흰색 블라우스랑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는데 약간 웨이트리스 느낌이 많이 나요. 좀 주문을 바로 받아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많이 나네요. 저 흰색 양말에 리본이 많이 달려있더라고요. 이게 요즘에 뭐 모르겠어요. 꽂혔나 봐요. 제, 저의 최고의, 최고 애정하는 패턴 레오파드. 이 치마랑 저 니트랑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저 안에도 속바지가 들어있어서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그 머리띠도 이제 같이 패턴을 맞춰가지고 사용하고 싶어서 샀는데 어머, 앵글을 잘못 잡아가지고 머리띠가 보이질 않아. 음, 음. 너무 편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빨간 색깔 비키니를 샀는데 정말 사이즈를 제가 육십육 사이즈를 샀거든요. 아, 근데 이게 어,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잘 늘어나고 제 태닝한 피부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너무 예뻤어요. 진짜 이번 쇼핑도 이제 대성공입니다. 음.